자, 봅시다. 어. 형님, 남자가 다리에 털이 없는 게 너무 스트레스입니다. 어, 별걸 다 스트레스네. 인생 어떻게 살아? 다리, 다리에 털하고 좀 없을 수도 있지. 거시기에만 털 있으면 돼. 어, 시기만 뭐라는 거야? 교수님, 여자친구랑 응응할 때 초반에 비해 시간이 짧아졌는데 길게 할 수 있는 방법 없을까요? 어. 지금 나랑 장난 아니야, 지금? 어? 지금 나 약 올려? 확만. 적당히 해라. <clears throat> 막말로 개지려버렸고요. 형님, 연인끼리 적절한 연락 텀이 어느 정도로 보시나요? 휴대폰만 붙잡고 있으려니 제, 제 일을 못하겠습니다. 솔직하게 연락 텀 좀 늘리자고 말할까요? 음. <sighs> 피곤하네. 음? 그냥 대충 일할 때는 휴대폰 꺼놓고 있다가, 어? 이따가 내가 필요할 때 연락할게. 어? 어, 일에, 일에 지장이 갈 정도로 만약에 연락하는 게, 어, 트러블이 생긴다. 문제가 있다. 그러면은, 어, 소신껏 얘기를 해야겠죠. 그죠? 어. 교수님, 아까 짝사랑 얘기 올린 사람인데 잘 지내냐면서 시작해서 자기 근황 얘기 자꾸 하던데 이런 식으로 연락 오는 게 무슨 뜻이죠? 간 보는 겁니다. 어, 또는 사귀고 있던 남자친구랑 약간 다툰 거예요. 싸운 거예요. 삐걱삐걱 삐걱삐걱 거린 겁니다. 그러니까 아 씨발 이 새끼 내가 괜히 사귀었나? 아 존나 좀 괜찮은 놈인 줄 알았더니 족같네. 아 딴 남자로 갈아탈까? 하다가 아 그래 카톡으로 어항 관리나 오랜만에 한번 해보자 하면서 이제 어항에다가 어 한번 낚시질 한번 이렇게 해, 이렇게 해본 거예요. 이렇게 해보니까 이제 본인이 덥석 물고 어 어 나 잘 지내, 너도 잘 지내 <laughs> 이렇게 걸린 거예요. 여기 아가미 아 어, 어, 너도 잘 지내 <laughs> 어 이렇게 걸린 겁니다. 예, 수고하셨고요. 개지려 버렸죠. 막말로 개지려 버렸대. 교수님, 학교 선배에게 여자를 소개받았는데 한 달 뒤에 일본 유학을 가는 자랍니다. 어떻게 할까요? 뭘 어쩝니까? 일본 유학 간다는데 봐야지. 어? 재벌이야? 일본 유학 가지 말고 나랑 살자. 집 한 채 줄게. 뭐 이럴 거 아니면 그냥 보내줘야지. 뭐 어쩔 거야. 일본 유학 간다는데. 말이 말 같은 소리를 해야지. 돈 많으면 따라가든지 일본 유학 같이 가서 공부하든지.
다음 질문 주시고 시청자분들. 삼 년 사귄 여자친구가 있는데 장거리 연애라 주말 커플입니다. 모텔에서 주로 노는데 무뎌진다고 할까? 제가 요즘 힘이 없어요. 좋은 방법이 없을까요? 삼 년 사귄 여자친구가 있다. 근데 모텔에 들어가도 뭐 히바리도 없고 무뎌진다. 어. 끝났네요 이미. 예. 그죠? 어, 뭐 사랑으로, 뜨거운 사랑으로 사귀기보다는 이제 정으로 사귀는 것 같은데, 어, 사실상 뭐, 어, 이제 뭐 거시기도 빠딱빠딱 안 서고, 예, 그러다 보면 이제 자연스럽게, 어, 본인이 떠나기 전에 여자친구한테 차일 거예요. 아, 쓰레기 새끼, 이 새끼랑, 어, 결혼하다가는, 어, 삶에 낙도 없겠다. 어? 그러면서 아마 찰 겁니다. 이, 니 같은 새끼 사귀느니 그냥 뭐 운동선수 사귀겠다 하면서 바람 날 거예요. 예, 수고하셨고요. 음. 개지려버렸죠. 장문 개어졌다. 이거 뭐냐? 어? 기호 형님, 대학 새내기인데 대학 수업 제 옆옆자리 여자애가 있는데 같이 수업 들어요. 대화는 한 번도 안 했습니다. 근데 뭔가 수업 도중에 제가 힐끔 쳐다보면 그 여자도 옆에 쳐다보면서 눈이 자주 마주칩니다. 이거 관심 있다는 건가요? 관심 있다는 게 아니라 이거 사이코 또랭게이야? 야, 니 뭐 또랑게이냐? 어? 니가 가만히 공부하고 있어. 근데 옆옆자리 있는 여자애가 자꾸 니를 쳐다봐. 자꾸 쳐다봐. 당연히 니도 쳐다보는 거야. 어? 그 여자는 마찬가지야. 어떤 공부 열심히 하려고 하는데 자꾸 한, 누가 자꾸 쳐다보는 것 같아. 쳐다보니까 생긴 거는, 어, 뭐, 멀쩡해. 아, 씨발, 왜 쳐다보는 거야? 존나 죽여버릴까? 이렇게 생각한다니까? 아, 좀 쳐다보지 마라, 야. 내 눈빛 보면 모르냐? 눈빛으로 말하고 있는 거야. 쳐다보지 말라고. 어. 개지려버렸죠. 예. 막말로 개지려버렸고요. 쳐다보지 말라고. 어. 그치, 뭘 야려 이거지. 쉽게 말하면. 회사 신입사원 남자인데 옆자리 사수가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어떻게 시작해야 할까요? 회사 신입사원 남자인데 옆자리 사수가 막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어떻게 시작해야 할까요? 어떻게 시작을 해야 할까요가 아니라 시작이 안 됩니다. 혼자 망상 떨지 마세요. 예? 그냥 혼자 그냥 망상인데 시, 어떻게 시작해야 될까요가 아니라 시작이 안 돼. 그 옆에 있는 그 사수는 니를 남자로 생각도 안 해. 농담 아니고 그냥 내 일을 도와줄 동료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야. 정신 차리세요. 예. 상처받기 싫으면. 예. 수고하셨고요. 개지려버렸지.
형님, 헬스장에 있는 여자 트레이너가 자꾸 저한테 제 몸에 스킨십하고 제가 운동 안 가면 친구한테 저 어디 갔냐고 물어보는데 그린라이트인가요? 아닙니다. 너 돈줄입니다. 예? 그 헬스 트레이너들 여자들 그 뭐 사람 관리 숫자마다 인센티브를 받기 때문에 어 네가 안 오면 고객 관리가 안 돼가지고 돈 못 버니까는 계속 그냥 꼬시는 거예요. 그냥 영업하는 겁니다. 예? 아시겠습니까? 뭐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착각하지 마세요. 예. 네가 돈줄이에요. 예. 막말로 개지려버렸지? 형, 썸녀랑 밥 먹었는데 다 먹고 저한테 이쑤시개 주면서 고춧가루 떼라고 했는데 그린라이트인가요? 그린라이트겠니? 어? 얼마나 혐오스러웠으면 이쑤시개 주면서 고춧가루 떼라고 했겠니? 어? 앞으로 너랑 밥도 안 먹을 거야. 어? 수고 많았다. 어. 이쑤시개로 눈 안 찔린 거를 다행으로 생각해라. 어. 교수님, 여자친구가 밥을 자꾸 만나서 먹는데 먹고 나오게 할 수 있는 방법 있나요 혹시? 말을 해야죠. 자기야, 자기야, 나 지금 어 저녁에 어머니랑 어머니랑 뭐 같이 이렇게 어, 밥 먹을 것 같은데 이따가 밥 먹고 어 만나자고 뭐 이렇게 말을 해야겠죠. 그죠? 말 안 하면 모릅니다. 여자 눈치 없어가지고 눈치 없어서 몰라. 집에서 여자들 어 뭐 진짜 잘 사는 집 제외하고 어 그런 집 아니면은 바깥에서 예? 어떻게든지 남자친구한테 어 맛있는 거 좀 먹어보려고, 그죠? 예. 그 생각 다 합니다. 예. 그래서 여자 잘 만나야 돼. 한 번씩이라도 어? Give and take라고 남자가 한 세 번 바쌈다. 그러면 여자도 한 번씩은 사야 되는데 그런 개념 가진 여자 요즘에 흔하지 않아요. 예? 그냥 빨대 존나 꽂히다가 그냥 빨리는 거예요. 있는 거 뭐 다 빨립니다. 예, 조심해야 돼요. 예. 음. 형, 저 피씨방 알바하는데 여자친구가 루이비통 사달라고 조립니다. 러시안 캐시 오반가요? 이 미친 새끼 아니야 이거? 어. 아까부터 개소리 하는 것 같은데 여자친구 있는 척 하지 마라. 그냥 한두 번은 그냥 뭐 진짠가 싶었는데 이 새끼가 자꾸 개소리 하네. 뒤질래? 이 새끼가 미쳐가지고 그냥. 적당히 해라.
교수님, 제가 올해 삼 년차 취준생인데 여친 눈치 보이는데 자존감 어떻게 찾나요? 취업을 해야 찾지. 삼 년차 취준생인데 여자친구가 눈치 보인다. 자존감 어떻게 찾아? 빨리 취업을 해야겠지. 삼 년차면. 어? 언제까지 사 년, 오 년 될 때까지 취업 준비생일래? 어? 말이 말 같은 소리를 해야 될 거 아니야.
Let's let's kick some ass.
형님, 아프리카, 아, 아, 형님 아까 질문 드렸던 대학 새내기입니다. 아무래도 제가 진짜 여자 동기를 사랑하고 있는데 진심으로 다가가서 고백하면 통하, 통할까요? 고백하는 방법 좀 알려주세요. 여자한테 말도 못 붙이는 새끼가 무슨 고백 타령하고 있냐. 말부터 걸고 다, 다음에 질문해. 어? 여자한테 아직 말도 못 걸면서 무슨 고백 타령하고 있냐. 여자가 그럼 딱 참도 그럼 너랑 대화도 한번 안 섞어봤는데 뜬금포로 그냥 어 존나 빙다리처럼 생긴 애가 와가지고 흐, 흐, 저기 정말 좋아하는데 있잖아. 우리 한번 사귈래요? 참도 좋아하겠다. 이 자스가 말부터 걸어. 어? 미친놈 아니야. 막말로 개지려버렸지. 우인철님 한 개 감사합니다. 음, 뭐야? 여자가 남자를 자기네 부모님한테 소개시켜주고 싶어하는데 무슨 의미인가요? 그거 진짜 마음에 든다는 얘기지. 형님, 여자 트레이너가 자꾸 저한테 사적인 얘기를 하면서 끼를 부리는데 무슨 짓인가요? 영업이라니까 이 자식아. 몇 번 말해! 영업이라고! 네가 돈줄이라니까? 이 새끼 뭐라는 거야?
This is my club.
교수님, 직장생활 오 년차입니다. 요즘 일도 하기 싫고 슬럼프라서 그만두고 여행이나 다녀오고 다시 새 직장을 알아보려는데 괜찮은 방법일까요? 아니면 더 좋은 방법일까요? 나이는 서른한 살입니다. 연애 상담이야 이 자식아! 새끼만 뭐 정신줄 놓고 사는 거야? 연애 상담이야 이 자식아. 뭔 소리 하는 거야? 또랑게야 뭐야?
<laughs> 여자친구가 같이 있을 때는 표현을 잘하는데 친구나 자기 아는 사람이랑 있으면 저를 친구들이랑 똑같이 대하는데 무슨 의미일까요? 원래 그래. 어, 그거는 뭐 나쁜 건 아니고, 음, 좀 부끄러워서, 어, 친구들 앞에서는 좀 부, 부끄럽고 하니까 그냥 똑같이 대하는 거고, 둘이 있을 때, 둘이 있을 때만 잘하면 돼. 어, 그거는 뭐 크게 겁나 염려하지 마십시오. 음. 그러면 니 같으면은 그러면 어, 니 여자친구한테 그러면 둘이 있을 때는 막 서로 막 어, 알콩알콩거리고 하는데 니 남자들 친구들 있는데 거기 가가지고 옆에 가서 자기야 나 먹여줘 아 뭐 이럴 거니? 아니잖아. 똑같은 케이스지. 어, 그지? 어. 형님, 여자 트레이너가 육 개월만 더 하면 진짜 몸짱 될 것 같다는데 청혼인가요? 이 새끼 너는 도저히 안 되겠다. 나가 이 쓰레기 새끼야. 이 새끼 미친 새끼네 이거 거의. 어? 저 새끼는 도저히 안 되겠다.
Let's let's kick some
그 와중에 버티고 있죠? 개질어 버렸죠? <laughs>